맞죠? 전진 게이트?
나가죠. 전진게이트 얘기했죠.
이거 심리상 전진 게이트라니까.
왜냐면 요즘에 많이 안 나오기도 했고 가스러시를 너무 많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근데 이거 서치 할 만도 해. 서치하고 선가스 할 만도 하거든.
바로 들어가면 안 돼요. 가스러시 타이밍에 들어가야 돼요. 서치하네.
질 수 있다니까 이거. 태경이 형이 맨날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맨날 전진게이트를 하는데 여기 전진게이트를 왜 해? 나는 안 하는 사람이라서 생각하고 이제 얘기를
봐봐. 전진게 서치하고 전진게 할 거라고 생각했어.
아, 이거 사태 김윤환식 그거네요. 오는지 probe 보고 만약에 왔으면 입구 막을라 했네. 그냥 만약에 가스.
그리고 선가스 하려고 했을 듯. 이거 5개 나가야 돼 테란. 아 이게 태경이 형이 맨날 이렇게 해가지고 이 시간 할 수밖에 없어.
아니 근데 맨날 하는데 이걸 왜 또 여기서 또 한 거야?
나 전진게이트 했다가 대 떨어지고. 어? 한 기 잡으면 토스 나쁘지 않아.
근데 이건 너무 컨이 좋았다.
근데 아 이거 한 기 잡으면 그래도 나쁘지 않은데 상황은.
근데 저거 안 잡으면은, 아 근데 이건 안 나올 것 같은데 결국엔.
아 더 나왔어 집이.
어 뭐야, SC 두 마리가 왜 더 나왔어? 이거 어차피 깨지는데 이거 랜능크를 안 해서 그래. 이거 zealot 나오려면 한 세월인데.
아니 5개가 그냥 원래 그냥 4개만 때려도 깨는데 5개 나온 이유는 probe가 짤지기 때문에 5개가 나오는 거거든요.
어? 아니 그러니까 나올 필요가 없는데 이러면 토스도 괜찮아.
zealot 절대로 안 뜨거든요 저거 솔직히.
아니 랜능크를 진짜 안 해서 그래 여러분들.
4개만 쳐도
왜냐면 zealot 나오는 타이밍을 아예 모르는 거야.
6.5까지는 안 가요. 이거 그래도 6대4 많이 쳐줘도 엄청 유리하진 않아요 토스가. 그냥 느낌만 좋아요 그냥.
그냥 5.5 정도죠. 5.5.
5.5 정도긴 해요 이거 느낌은.
야 5.5 정도지.
근데 2인용이라 뭐 더 잘 풀어 나갈 수도 있고.
에이모리가 좀 빠른데 이거는.
근데 토스는 입장에서 이거 불리하다고 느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우리는 관전자 입장으로 아 테란이 인구도 막히고 SCV도 안 찍히고 하니까 아 우리가 토스가 유리하다라고 할 수 있는데 태경이 형은 불리하다고 생각하고 게임할 수 있어요 지금은.
그렇지. 토스 입장에서는 아씨 했다고 다 막혔으니까 지금
그러니까 전진게이트가 막혔는데 당연히 일꾼이 적어야 되는데 일꾼이 많잖아요 지금. 그게 말이 안 되니까.
심리적으로 뭔가를 더 해야 된다는 생각이 있을 거야.
그쵸, 뭐 리버로 무리할 수도 있고 그거는 몰라요. 봐야 돼요 이거는.
리버? 하, 요즘 참
일단은 리버 캐리어 할 것 같긴 한데 사이즈는
리버 캐리어 여기서 멀티 안 하고 아니면 트리플까지 먹고
안 하고 지을 것 같긴 한데 그림은
안 할 것 같은데. 나도 안 할 것 같은데.
마당에서 캐리어 할 것 같은 사이즈인데 사이즈는 마당 가스가 너무 빨라 보여서.
아 근데 여기는 터렛 지을 데가 너무 많다.
근데 태경이 형도 3렙 캐리어를 좋아하긴 하는데 준이 형처럼.
이 vulture부터 시작입니다. 센터 나가서 마인 잡고 시야 따고. 여기서 후속 2 vulture 더 나오면 저 투드라 먹을 수 있거든요? 왜 이거 먹으러 왜 안 가죠? 4벌처잖아. 먹어야죠.
12시 이거 vulture 갈만해요 테란은.
저 먹으러 가야죠.
테란 12시로 가야죠 vulture를.
6벌처야 먹어야죠. 아 뭐해?
테란 12시를 가야지. 아니 마당 뽀록은 지금 dragoon이 전진 배치가 돼 있는 게 아니라서 마당 뽀록은 아니야 이거.
아니 6벌처로 그냥 12시 투드라 먹으면 되잖아. 마인도 있는 건데.
그래 이거 12시에 저 드라를 먹어야 돼 테란은.
그래 마린 탱크 나 앞으로 땡기면서 먹으면 되잖아 그냥. 아유.
이게 셔틀 옴리버라서 옵저버 한 기라서 아예 vulture로 먹었어야 돼. 이게 탱크로 먹는 게 아니라.
아 이거는 지금 생각이 노리고 있는데 이러면 안 돼요.
저 dragoon 무조건 먹을 수 있었는데 6vulture로.
그래, 저 투드라는 먹었어야지.
아니면 저런 산땡이에다 pylon 저 밑에 멀티 같은데 pylon 같은 걸 깼어야 돼. vulture가 지금 vulture가 할 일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거 너무 내버려두는데?
dragoon 깨는 게 잡는 게 베스트. 그 다음에 pylon인데 둘 다 못했어 6vulture가.
아, 너무 one tool이야. 생각이 one tool이야.
근데 zealot은 줄 필요 없죠. 그래 얘를 진작 먹었어요 테란은.
그래, 진작에 먹었어야지 이거를.
그냥 때려잡는데.
어? 어차피 이것도 이제 뒤 뒷마인 박으면서, 어? 아유, 이거 리버랑 싸우고 앉아있냐. 아까 리버 없었는데.
아유 테란 좀 많이 무리한다 이제.
뭐해?
이거 유리하게 갈 수 있었던 건데 테란 이거 저 드라 먹으면서.
와, 이건 너무,
그래서 아까 많이 깔렸을 때 좀 안 좋은데라고 한 거거든요 느낌이.
너무 던졌는데요, 방금은? 너무 던졌고, S, 01업 600?
01업 6팩이다. 6팩인가?
600 타이밍인가요?
6팩이다. 01업 6팩 타이밍이다. 캐리어 가면 안 돼요.
근데 뭐 돌아가고 있어.
Stargate.
돌아가고 있어, Stargate.
아씨. 아, 01업 6팩 타이밍인데?
아, 터렛 늦었어.
셔틀 눌러가는 거는
근데 여기서 왜 zealot 하나 데리고 리버 견제.
이번 견제 통했다 이거.
SCV 잘 뺐고요, 근데.
위로 빠져나가, 위로 빠져나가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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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터렛 완성이 달랑말랑. 터렛 완성, 터렛 완성! 아! 와, 이거 진짜 2초 싸움. 위험했다.
그래도 뭐 나쁘진 않아요. 일꾼 빼게 만들어서 한번 지로 한 개 줬고.
잘 쐈고요.
이거 이제 캐리어 가면 안 돼요. 게이트 그쵸? 업글만 공원만 찍어두고 100백은 어차피 안 아깝기 때문에 리버랑 더 찍으면서 게이트 한 2개 정도 더 늘려야 돼요.
게이트 빨리 늘려야 돼서 6게이트 안 됩니다. 8게이트가 최소예요. 8게이트.
그쵸? 최소 8게이트, 10게이트까지 뭐 지으면 좋고. zealot 내려요. zealot 한 개 있잖아.
8게이트 빨리 늘리고, 아둔도, 아니 이게 아둔을 늘려야지 왜 저걸 늘려?
아 이제 이러고 캐리어 간다고? 아니 이거 약간 사태가 어차피 이거 뒤 안 바라볼 텐데.
막으면 이기는데 아둔 늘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zealot 발업을 안 하려고 하죠?
사태형 뒤를 안 바라볼 텐데 이거.
아, 이거
이러면서 아니 근데 캐리어를 안 가네 하고 데컴을 할 수도 있거든?
캐리어는 의미가 없는데 내가 봤을 때
근데 스캔을 보고 결정했어야 됐을 것 같은데. 캐리어 진출해야 돼요 테란은. 이거 command는 어차피 3땡이 깨고 지어도 안 늦어요. 상대 마당까지 쪼이고 나서 천천히 해도. 멀티 좀 지으면 안 돼요 테란은.
테란이 괜찮아 보인다.
아니 이게 결국 이제 12시 일꾼을 못 살리거든 12시 멀티는.
그러니까 이게 돌릴 데가 없어 토스가 딱히. 여기 정면 싸움 무조건 해야 되잖아.
빨리 빨리 싸우고 빨리 싸워야 돼 한번. 싸우고. 아 토스 졌다.
아니 이거 셔틀 점사 당하잖아. 이거 테란이 이길 것 같은데.
졌다. 졌다. 이거 셔틀 리버를 살렸어야 돼 이거. 그러니까 이게 4지 셔틀만 던지고 이 셔틀 리버는 살렸어야 돼. 졌다.
할 여지가 없어요.
이게 그냥 리버는 위에서 천천히 vulture만 갉아먹고.
언덕 아래에 있거든요. 예, 실제 활용을
졌어 이러면.
와, 끝난 것 같은데.
이런 토스 졌어 이러면.
병력과 싸우다가 절반 이상이
이게 너무 막는다라고 생각했는데.
여기 언덕 탱크라서 이젠 못 걷어내요.
아 이거 이제 3땡이 일꾼도 못 살려 이러면.
아, 퉁퉁이로 싸우는데?
있었어야만 합니다.
자, 그래서 좀 시간을 끌어주면서 병력을 좀 갉아먹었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안 됐고.
캐리어 나왔다 그래도.
이거 캐리어 그러니까 이거 가더라도 막을 수 있다는 자신감이 너무 못 싸웠어 이거는.
자, 캐리어가 지금 점사를 동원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골리앗 숫자가 많아서 캐리어 두 대가 의미가 없다.
이
어느 정도
그치, 이거 캐리어 두는 아무 의미가 없어.
탱크는 이 정도로도 충분합니다. 지상군은 녹았으니까요.
아, 그래도 2대1 사태승에 걸어서 다행이다 우리가, 그지?
야, 김택용 단단해.
아, 근데 이것도 어쩔 수가 없어서 뒷방을 치는 거야. 어쩔 수가 없어. 할 게 없으니까 정면 싸움이 안 돼버리니까.
자, 이거 리버를 통해서 지금 막아보려고 시간을 끌어보려고 움직이고 있습니다만 양쪽이 좀 여기도
아니 이게 결국 이게 아까 싸우고 언덕에 싸우고 이 dragoon이 여기 지금 센터에 한 부대 좀 넘게 후속 골리앗 끊으면서 이거 캐리어로 결국 막아지는 그림을 나오게 했어야 되는데 골리앗 못 오고.
이게 캐리어가 의미가 없어. 그냥 지금은 계약해요 여러분들. 골리앗이 이게 지금
자, 아래쪽으로 자원을 옮기고 있어요.
네, 공격 해서 상대방의 12시 멀티를 깨고 그곳에서
1, 2렙 골리앗이 훨씬 세죠. 와, 태경이가 강탈한다고?
산을 만들고 터렛의 벽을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 여러분들. 이게 최종전 가는 것도 진짜 쉬운 게 아니야. 진짜 빡세요.
아,
요즘에는
때문에 여기
이게 아까 너무 못 싸웠어.
최종전 가는 사람들 리스펙 좀 해줘야. 프로 점사 다 당한.
이거 두 번째 확장까지 지금 깨지고 있습니다. 12시 이어서요.
pylon 자체가 이제는 본인에게 더 불편한 부분이 됐어요.
네.
이게 막말로 짝재 같은 선수를 패자전에서 만났는데 주눅 들지 않고 순수 실력으로 개패서 올라간다?
여기 엄청난 병력 숫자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시간을 끌면서 캐리어를 유지해야 하는데 아래쪽에 상황인데요.
예, 또 스캔을 통해서 상대방의
훈장 줘야 돼요. 훈장 여러분들, 훈장.
네. 선택 김택용 선수예요.
예.
캐리어를 모아가면서 이제 이병력 떨어지고 좀 자원을 지켜내고 다시 복구하고 아래쪽 자원을 돌리면서
이게 아까 dragoon을 후속 자르면서 이게
아, 김택용
캐리어 dragoon 아니 골리앗이 못 오게 만들었어야 되는데.
가야 되는데요.
진 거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세계 16등으로 마감할 것 같습니다. 이번 시즌은 세계 16등으로 마감할 것 같아요.
마당을 아예 장악하고 있어요. 거기다가
했습니다. 터렛 계속
아, 이번 시즌 이렇게 끝나나요, 김택용?
여기도 아직 들어가지 못하는 상황이고 여기까지 보낼 수 없고 위에서 허리가 좀 저 점사
네.
아,
터져요, 터져요, 터져요. 어우. 아, 뒤에 또 있어요. 위에서도 박살났습니다.
아, 양쪽으로 샌드위치.
캐리어 숫자가 많이 줄었어요.
사태를 많이 올라갑니다.
여기는 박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최종전으로.
쭉 들어가면서 지금 여기 있는 캐리어마저도 지금 interceptor 숫자가 좀 많이 줄어서요.
네.
제 눈으로 좀 셀 수 있을 정도입니다. 자원 끝나가요.
vulture로 지금은 들어와 있었던 상황이고.
네, 자원이 없습니다. 김택용.
GG.
아, 태경이 패자전에 떨어져?
사태.
선수가 이 다시 한번 타이밍 잡아내면서 상대방의 체제를 무너뜨리고 승리 따내면서 최종전 진출.
사태가 기회를 얻었네요.